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산초다육에서 손잡고 온 아이들인데요. 산초다육은 아주 아주 묵둥이가 많은 농장이랍니다. 사장님께서 다육이 매니아여서 이십 몇 년을 키우시다가 이번에 얼마 전에 다육이를 판매도 하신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있는 다육이들은 목대가 거의 장난이 아니었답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멋진 아이들이 많았었는데 제가 이번에는 몇 아이만 이렇게 손잡고 와봤네요. 이 아이는 홍화장입니다. 홍화장. 제가 전에 어떤 농장에 갔다가 캠핑장에 이게 홍화장이 심겨져 있는 걸 봤었는데 너무 멋지더라고요. 근데 잘 안 보이더니 이곳에 가니까 홍화장이 있더라고요. 홍화장이 국민다육이라 하시더라고요. 근데 오래오래 키우셔서 목대가 이렇게 튼튼하고 목질화가 돼가지고 아주 잘 다져져 있더라고요. 얼굴도 이렇게 예쁘답니다. 너무 예쁘죠? 오래 묵혀있던 아이라서 얼굴도 다져져서 이렇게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한 아이를 제가 손을 잡고 왔습니다. 밑에 보면 자구아이들도 달달 묵혀 있어서 자구아이들도 따글따글 달려 있는데 이 아이 얼굴들도 많이 묵은 아이들이라, 묵은 아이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홍화장 이 아이를 손을 잡고 왔습니다. 홍화장에 대한 정보는 많이 없더라고요. 근데 이 아이가 묵을수록 이렇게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으니 이번에는 묵은 아이를 데리고 왔으니까 더 햇볕에 잘 달달 구워서 더 예쁜 모습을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. 이 아이는 홍화장이었습니다. 수영도 참 예쁘죠? 홍화장. 이 아이는 사장님이 미스터 블루라고 적어주셨는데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블루미스터라고 나오더라고요. 블루미스터. 미스터 블루나 블루미스터나 뭐 별 다를 건 없는데 여기가 제가 검색을 하니까 미스터 블루가 아니고 블루미스터더라고요. 여기는 약간 금기가 여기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. 사장님 이 아이를 데리고 가면 득템하는 거라 해서 제가 얼른 손을 잡고 와봤답니다. 어, 안에 보면 금기가 싹 올라오고 있거든요. 이 옆에 있는 아이한테도 올라오고 있고, 그런 아이는 잘 키우면 더 멋스러워지죠. 목대도 아주 아주 좋답니다. 여기 산초다육 아이들은 다 목대가 좋더라고요. 이렇게 블루미스터 아이도 하나의 데리고 와봤답니다. 지금은 이제 봄이 되니까 예쁜 아이들이 많이 많이 나오죠. 이 아이는 페로, 페로독스, 페로독스인데 사장님 이름표에 페로독사라고 적어주셨네요. 독사 아닙니다. 페로독스입니다. 페로독스 이 아이 수영 한번 보세요. 수영이 너무 멋지더라고요. 제가 페로독스 아이 얼굴 두 개짜리 푸릇푸릇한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는 수영이 너무너무 멋져서 제가 이 아이를 하나의 데리고 와봤습니다. 멋지죠? 이렇게 키우려면 진짜 오랜 시간이 걸리거든요. 이 목대 한번 보세요. 수영이 이렇게 늘어져 있어서 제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롱 화분에 이렇게 딱 심어 놓으면 얼마나 인물이 달라질까요? 아이도 이렇게 자구를 많이 많이 달고 있답니다. 제가 오면서 잎장을 좀 떨어뜨려서 이렇게 꽂아 놔봤고 아이도 예쁜 분에 한번 앉혀 봐야 되겠어요. 그러면 너무 멋진 아이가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화분에 이렇게 분에 심겨져 있었는데 천키라고 하네요. 천키. 분에 심겨져 있는 수형이 너무 예뻐서 제가 분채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수형이 너무 멋지죠. 이 화분이랑 너무너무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게 더 멋진 아이였는데 제가 가지고 오다가 얼굴을 한 아이를 이렇게 슬프게 떨어졌답니다. 이 아이가 이렇게 있었거든요. 이렇게 있으면 얼마나 더 예쁠까요? 근데 제가 이 아이를 이렇게 딱 부러뜨렸네요. 너무 슬픈 일이 생겼답니다. 이렇게 예쁜 수형을 가진 아이를 제가 이렇게, 이게 목대가 이렇게 있고 하다 보니까 들고 오다가 이렇게 와서 보니까 목대가 딱 부러져 있더라고요. 너무 안타깝죠. 그래서 이 아이가 수형이 너무너무 멋진 아이입니다. 화분이랑 너무 어울려서 이 아이가 더 멋진 것 같아요. 이렇게 천키라고 하네요. 천키도 있고 청키도 있다는데 이 아이 이름은 천키입니다. 천키. 오래 묵은 아이라서 수형도 멋진 아이입니다. 이렇게 산초에는 묵은 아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오늘은 산초다육에 갔다가 묵둥이 아이들 제가 몇 아이 손잡고 와봤네요. 아이들도 오래오래 묵은 아이들이라서 맞는 화분에 딱 앉혀 놓으면 미모를 많이 뽐낼 것 같은 아이들입니다.
예쁘죠? 홍화장도 예쁘고. 제가 예쁜 옷을 찾아서 입혀서 다시 한번 영상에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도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많이 많이 행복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